베가펑크가 죽으며 남긴 방송이 계속되고 베가펑크는 세계를 바다에 잠기게 한 병기가 아직 어딘가 존재한다고 말하는데요. 팔백 년 전 전쟁이 계속되는 것이냐며 얘기를 들은 사람들은 소리칩니다. 이모는 이 장면을 보고 있으며 알라바스타에서는 사라진 비비와 죽어버렸다는 코브라왕을 추도하고 있는데요. 베가펑크는 연구의 결과인 마더플레임이 실용화 단계까지 갔으나 누군가에게 한 조각을 도둑맞았다 말합니다. 연구소에서는 에디슨이 사이퍼폴 요원들이 사라졌다 말하고 오로성 중 위험한 한 인물이 그쪽으로 가고 있다고 스튜시에게 말해주는데요. 스튜시는 씨피제로 카쿠와 함께한 시간이 길어서인지 카쿠를 풀어줘도 괜찮겠냐고 에디슨에게 묻습니다. 에디슨도 스튜시의 마음을 읽었는지 곤란하게 해서 미안하다며 너희 친구를 풀어주라고 하는데요. 갈등은 어쩔 수 없는 거라며 어떻게 되던 꼭 살아남으라 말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베가펑크는 마더플레임 한 조각이 사라진 뒤 이 주가 지나자 루루시아 왕국이 엄청난 에너지로 인해 흔적도 없이 소멸해버렸으며 이는 세계적인 지진의 징조라고 말하는데요. 이런 엄청난 에너지를 낼 수 있는 건 마더플레임밖에 없으며 이렇게 되면 결과는 분명하다 말합니다. 무릎을 꿇고 사죄를 하며 베가펑크는 자신의 개발이 수많은 인명을 앗아갔다고 하는데요. 인공적인 재해가 실행 가능하게 한 장본인이 자신이라 말하고 이를 듣던 모모노스케와 크로커다일은 심각한 표정을 짓습니다. 센고쿠도 당황한 것인지 과자를 끊임없이 흡입하고 있는데요. 베가펑크는 공백의 백 년이 미스터리하지만 이 모든 것의 진실을 알고 있는 자들이 살아있다고 말합니다. 해적왕 로저의 선원들이 이 내용들을 알고 있다고 얘기하자 사람들은 그게 무슨 소리냐 소리치는데요. 방송을 듣던 요크는 어떻게 스텔라가 자신이 마더플레임을 훔친 것을 알고 있는지 깜짝 놀라며 놀라는 모습을 보입니다. 오로성은 전보벌레를 찾지 못하자 에그헤드 섬의 사람들부터 모든 걸 집어삼키고 있으며 요크는 드디어 알아냈다고 소리치는데요. 공장층에 있는 고대 철이거인이 그것을 지키고 있을 거라 말하며 샤본디 제도로 시점이 변경됩니다. 샤키와 레일리가 등장하며 레일리는 처음으로 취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레일리는 베가펑크에게 우리도 이제 늙었다며 젊은이들에게 즐거움을 뺏어가지 말라 말하며 원피스 천백십육 화는 마무리됩니다. 오다가 언급하였던 엄청난 대전쟁은 마더플레임을 이용한 고대병기와 포세이돈과 같은 또 다른 고대병기를 둔 상황, 세계정부, 국가 간의 패거리가 나뉘며 기존과 다른 스케일의 전쟁이 될 것으로 추측됩니다. 감사합니다.